너무 많이 살아있어요 지금. 여기 위에 아직 있고.
Enemy far off. Target spotted far off.
페파랑 불화 같은데 이거. 싸우게 되면 얘네가 일 순위일 것 같습니다.
Enemy far. Don't let them slip away.
네.
온다.
그러네.
왔다. 들어왔 들어왔어요.
Down an enemy.
하나 기절.
I'm under fire.
하나 다운.
여기 shield 깼고.
Another chicken down.
여기, 여기.
Enemy killed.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기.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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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The enemy is moving in.
들어오세요, 셜록님. 여기 있어요.
네.
The enemy is moving in.
아우.
Frag out.
위에 파팔로 막혔는데.
Grenade incoming.
아우, 이거 필터.
원래 이거 시험이다, 시험.
뒤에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있습니다.
네네네.
뒷집에 잠시만요. 너무 무서운데?
한쪽, 한쪽 그거 좀 구하죠.
예 뒤에 뒤에 여기 뒤에 뒤에 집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잠시만요.
아, 네네, 가시죠.
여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
Shield cracked.
한 팀 더.
다, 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습니다.
뒤에 지었어, 뒤에 지었어요.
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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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기절, 저 기절. 아이고.
선생님 어디 있어요? 선생님 어디 있어요? 위치.
위에.
저 아까 킬했던 데 숨어 있어요. 킬했던 뒤에 그 숨어 있습니다 저. 데드박스 있는
밑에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Seconds before
살리세요, 살리세요, 살리세요.
저 뒤 뒤 뒤에 숨어 있습니다. 아까 killbox dead box 했던 데 뒤에.
어, 아, 가게, 가게, 가게.
Reloading.
살리세요, 살리세요. 천천히.
Recharging shields.
오케이, 오케이.
팔조 너 그거 그냥 shield 갈아 끼고 나와, 그냥. 갈아 끼고 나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Another squad is on us. Shooting.
여기 하나, 저 멀리 하나.
네. 저 잠시만요.
Recharging shields.
삼 분대, 삼 분대요, 삼 분대.
네, 회복하세요.
저 피 먹는 중.
네. 수류탄 있으면 던지세요, 다. 하나 부상.
Enemy down. Enemy in the
누구 풍선 타고 올라왔어요. 누구 풍선 타고 올라왔어요. 저희 뒤 잡 저희 뒤 뒤쪽 잡는 것 같은데?
네네네네네.
어디 갔어요? 아 뭐야?
Reloading. One less. A second squad. Adjust your strategy.
저희 머리 위에, 저희 머리 위에.
머리 위에요? 건물이요?
예, 저희 머리 위에. 예.
머리 위에. 아,
빨간색.
오케이. 저 shield, shield만.
네.
나가야 돼요.
네.
어, 머리 위에 잡았어요. 머리 위에 잡았어요. 저 리타예요 여기. 머리 위에 잡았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봐, 내려와봐.
저 last, 저 앞에 last.
흰색.
요 앞에 last.
앞에 last.
네.
흰색.
라스트야?
저기 저기 저기
아예 한 명이에요?
Last예요, last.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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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누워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자기장, 자기장. 아, 자기장.
시야 붙었어요.
컷.
나이스. 아.
나 이거 올라가서 잡았어 그래도 이거. 아
와, 잘했다, 잘했다.
야, 저기 끝까지 있었네. 위에. 나랑 위에 나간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나 피가 없어가지고 그냥 점프 패드 타고 올라갔어요.
어,
잡을 사람이 나밖에 없어가지고 어차피.
Champions.
그렇죠.
자기장 맞고 바로 죽고 같이. 아 좋았다.
우리가 자기장 운이 너무 좋았다.
아.
아 이번에 자기장 운이 좋았네.
잘, 잘 닦아가지고.
어, 되게 달달하네.